아파트 규제 피한 틈새시장 투자 문의 폭발, 빌라 오피스텔 경매 뜨나?
다옴 김소장 부동산TIP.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자 규제 밖에 있는 틈새 투자처가 뜨고 있습니다. 이미 지방 현금 부자들을 비롯한 새로운 투자자들이 빠르게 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파트는 거래가 막혔지만 재개발 사업이 추진 중인 빌라나 단독 다가구 연립주택은 갭투자가 여전히 가능합니다. 실거주 의무가 없다는 게 핵심 포인트죠. 여기에 기축 소형주택을 구입해 등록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는 경우 주택수 산정 때 주택수에서 제외하는 특례도 있는데요. 일 주택자가 소형주택을 구입해 육 년 단기 임대 등록하면 일 가구 일 주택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구입 및 임대 등록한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육억 원, 지방 삼억 원 이하 다가구 주택, 연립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주거용 오피스텔이 그 대상입니다. 특히 오피스텔은 LTV 칠십 퍼센트가 유지되면서 역세권 중심으로 수요가 급증할 전망입니다. 서울 오피스텔 가격도 이 분기 영 퍼센트에서 삼 분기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상승 전환했어요. 게다가 내년 오피스텔 공급 물량이 올해 삼천팔백 실에서 천사백 실로 대폭 줄어들 예정입니다. 정부가 다주택자의 보유세를 강화한다고 예고한 만큼 틈새 투자처로 부각될 가능성이 큽니다. 경매시장 역시 실거주 의무 대상에서 제외된 만큼 숨은 틈새 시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까지 서울 아파트 낙찰가 백 퍼센트 초과 물건만 이백육십삼 건이나 나왔어요. 아파트 규제 사이로 열린 새로운 투자창, 지금 바로 주목해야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